아, 아, 아. 음. 돌아왔다. 이것이 에스유브이다. 돌아왔다 쏘렌토 내가 왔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의택의 차차차 정유현입니다. 그분이 돌아오셨습니다. 바로 에스유브이의 강자 쏘렌토인데요. 올해 상반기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가장 높은 판매율을 보여줬다고 하는데 저희가 하이브리드 모델로 준비를 했거든요. 저희와 함께 만나보시죠. 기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기자님.
예.
오래간만에 뵀는데 그동안 막 태풍도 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 뒤에 날씨가 살짝 쌀쌀해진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가을이 오면 가을이 오는 소리가 들릴 때 생각나는 차가 있습니다.
<laughs> 네. 뭐요?
바로 뒤에 보시는 쏘렌토.
쏘렌토. 아, 이름도 너무 이쁘잖아요.
네. 네, 맞아요.
요즘 해외를 못 나가는데 이태리 휴양도시 쏘렌토를 가고 싶어 쉽게 만드는 그런 차가 바로 쏘렌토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요. 네. 네, 맞습니다. 특히 이번에 사 세대 모델로 지금 또 변화를 했는데 저는 외관부터 딱 제 스타일이에요.
음. 어, 그래요?
네, 어떠신가요?
약간 상남자 스타일?
맞아요. 그쵸?
<laughs> 상남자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
<laughs> 네. <laughs> 맞아요.
아, 상남자 너무 좋은데 제가 오늘 이 브로셔를 갖고 온 이유가 있어요.
네. 네. 네.
요 바로 직전 세대 기억나시죠?
어, 네네.
<laughs> 꼬불꼬불한데 저는 구간이 연간이라고 요 앞모습이 좀 더 아직은 좀 더 눈에 익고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상대적으로 이 지금 사 세대 모델은 요 지금 모델처럼, 모델처럼 이 뭐 이태리 남자인지 영국 남자인지 모르겠지만 이태리 남자라고 치고, 이런 미중년의 이태리 남자가, 예?
어. 아.
여기 보면 지금 검은색이라 잘 안 보이는데요.
네.
안에 보면 이제 그 밝은색 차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런 흰색 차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라인을 준 게 이분처럼 콧수염을 살짝 멋있게 다듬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음. 네, 저도요.
예, 그래서 되게 멋있습니다.
네. 어, 저는 아까 삼 세대 모델이 어떻게 보면 더 좋다고 이야기를 하신 건데 개인적으로는 삼 세대보다 약간 운동을 열심히 해서 살을 뺀 느낌이어서 더 좋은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 차를 기아 자동차가 만들 때 borderless 제스처 라고 해서 이 경계를 없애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런데 그러한 노력들이 몇 가지에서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음.
일단 요거는 뭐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랑도 비슷한 느낌인 것 같은데 이쪽 이 그릴하고 헤드램프에 경계가 없잖아요.
맞습니다. 예.
이렇게 이어져가지고 borderless 경계 없는 부분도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들고, 이 그릴 같은 부분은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약간 마초스럽게 약간 남성이 이렇게 수염이 난 그런 부분을 나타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전, 네.
모공 같아, 모공.
아, 어, 왜 모공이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아니, 수염을 좀 덜 깎으면 요런 느낌이거든요. <laughs>
<laughs> 저는 멋있는 수염 정도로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아, 예.
예, 그리고 전 모델에 비해서 부피가 커졌잖아요.
네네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과하거나 부담스럽지 않고 오히려 강렬하다는 느낌이 들고요. 제가 봤을 때는 선과 면을 오묘하게 잘 이용을 해서 세련됨까지 가미를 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역시 유현 씨가 또 오늘도 완벽하게 분석을 해오셨는데, 아까 얘기하신 대로 그 운동을 잘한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게 괜히 주는 게 아니라 구형보다 감량을 했어요.
네. <laughs> 네. 음.
실제로도 가벼워졌습니다.
어.
네, 가벼워졌고, 유현 씨가 우리 그 차차차의 등장을 두 번째 하셨을 때 리뷰한 차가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인데, 그 차랑 좀 유사한 느낌이 바로 아까 얘기하신 그 그릴과 라디, 저기 뭐야, 램프의 경계가 좀 없어지는 그런 스타일이어서 뭔가 유현 씨하고도 좀 연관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저는 전반적으로 해서 앞모습 디자인은 어, 제 취향은 아니지만 좀 많은 사람들의, 특히 유현 씨 같은 우리 아리따운, 응?
아. 네네. 네. 음. 네. 음. 네. 네.
젊은 여자분의 마음을 뺏지 않을까.
이 바퀴는, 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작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요즘 전반적으로 커지는 추세잖아요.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디젤은 십팔, 이십 인치고 하이브리드는 십칠, 십구예요.
네. 음.
제가 볼 때는 딱히 그럴 이유는 없을 것 같은데, 어, 이게 사실은 이 전세대 모델은 가장 큰 타이어가 십구 인치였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요즘 휠 타이어가 커지는 추세를 반영하긴 했는데, 하이브리드에도 제 생각에는 십팔 인치를 추가하면 어떨까.
음.
왜냐하면 십칠 인치는 좀 작아요.
어.
이 덩치에 십칠 인치면 조금 작은 느낌이 있습니다.
어. 근데 원래는 바퀴가 작으면 연비가 더 좋은 거 아닌가요?
연비가 좋은데, 이제 수치는 좋은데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요, 이게 왜 좋으냐면 바퀴가 작잖아요.
네. 네. 음.
바퀴가 여러 번 돌아가는 거예요. 네.
아, 어.
그러니까 말하자면 같은 거리를 가도, 네, 큰 타이어면은 덜 돌고, 그러니까 수치상으로는 확 좋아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또 그다지 차이가 별로 없을 수도 있어요.
더 많이 도네. 어. 어.
네, 그런 또 차이점이 있습니다.
음.
근데 연비만을 위한 게 아니라 타이어가 어느 정도 적당히 커지면 이 차체를 잘 받쳐주는데, 제 생각에는 차체 크기에 비해서도 조금 십칠 인치는 작다.
아. 음.
그래서 한 십팔 인치 정도면 어떨까?
음. 아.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옆에 이런 부분도 이런 디테일이 좋아요.
음, 저는 여기다가 조금 이렇게 홈을 파서 조금 살짝 밋밋하지 않나요?
저는. 네. 네. 음. 왜요?
괜찮나?
저는 네.
음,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좋을 수 있습니다.
저는 딱 좋은 것 같은데 무난하고 깔끔하고. 예. <laughs> 네.
요 차체 높이는 구형보다 이제 십 밀리미터가 높아졌는데 그렇게 뭐 큰 차이는 뭐 나진 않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그렇고 옆모습의 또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가 이제 이 C필러에 더해진 요 장식.
네. C필러 쪽에 있네요. 어.
이 장식은 어때요?
저는 전반적으로 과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네.
깔끔하면서도 포인트가 된다. 이 포인트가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여기다가 이렇게 장식을 넣잖아요.
음. 네.
요즘 그 기아차가 살짝 살짝 파격을 주는데, 뭐 그런 면에서는 좋은데 약간 어딘가 좀 흐름이 끊어지는 느낌도 살짝 있고.
네. 음. 아, 그래요? 저는 오히려 여기가 막혀 있으면 좀 더 짧아 보일 것 같아가지고 좀 확장되는 느낌이 있어서 날렵해서 좋은데.
예. 예. 아, 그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오늘 전반적으로 이 외관에 있어서는 서로의 의견이 약간 다른 것 같네요.
그럴 수 있죠. 사실 디자인이 뭐 평이 다를 수 있는 그런 파트니까요.
네. 네. 근데 네.
여기 그 루프 스포, 스포일러 있는 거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유현 씨가.
그쵸. 좋아합니다.
여기 이제 와이퍼가 이렇게 숨어져 있고요. 그 루프 스포일러가 굉장히 또 길게 나와 있고, 그리고 보면 여기, 여기를 이렇게 딱 집었거든요.
아. 네. 음. 네.
우리 그 유현 씨 두 번째 리뷰한 케이 파이브 생각나시겠지만 리어 트렁크 보면 이렇게 튀어나와 있다가 쑥 들어가고 막 라인이 되게 역동적이잖아요.
네. 네, 네.
보통 에스유브이들이 밋밋하고 그런데 여기에 그래서 이제 보통 와이퍼가 달리고 단순할 수밖에 없는 게 보통의 그 에스유브이 디자인인데 되게 멋을 많이 부렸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맞아요. 어. 음. 입체적이에요, 상당히.
예. 어, 전체적인 디자인도 좋은데 램프가 보통 현대기아가 잘하는 게 패밀리 룩을 잘 만들어요.
음. 네. 음.
그래서 이 새로운 이 vertical tail lamp가 보면 자세히 보시면 팰리세이드도 이제 버티컬 타입이고요.
음. 네.
팰리세이드는 이쪽에 램프는 없고 여기만 이어지고 여기 약간 홈이 있는 타입이죠.
음.
그리고 미국에서만 파는 그 텔루라이드 같은 경우도 이런 버티컬 타입이에요. 예, 그래서 이런 패밀리 룩을 딱 이어가는 건 되게 그렇죠, 그렇죠.
어. 통일감을 주는 거네요. 어, 저는 전반적으로 약간 트랜스포머 같은 느낌도 들어서 좋은 것 같고, 이 쏘렌토라는 이 레터링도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아, 예, 예. 그 이게 여기 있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보통 있는데 여기다 넣었네요.
네.
이제 보니까.
근데 여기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꼭 주목을 하셔야 하는 게, 이거 열려면 어디를 눌러야 되죠?
네. 보통 여기에 있잖아요.
아니죠?
헷갈려요. 여기 카메라가 있고 여기다 넣어서 여기.
네. 음.
자, 네.
이거 잘 모르시면 깜빡하실 것 같아요.
육 인승이니까 이제 시트를 펴면 요 정도 공간밖에 안 나오는데, 자, 한번 보시면 여기에 보조 배터리가 있어요.
그쵸? 음, 음. 네. 네. 어.
무게 배분을 위해서 뒤쪽으로 뺐는데, 보통 이제 아이오닉이나 니로 하이브리드 요즘 나오는 차들은 통합형 배터리라고 보조 배터리하고 이 하이브리드용 배터리를 통합해서 한꺼번에 디자인해서 이 아래쪽에 넣는 추세인데, 요거는 이제 약간 그 어떻게 보면 이제 구세대적인 그 설계라고 할 수가 있는데, 뭐 이 차에 맞는 뭐 시스템이라고 생각해서 넣었다고 생각을 하죠.
네. 음. 음. 네. 음.
그런데 이제 문제는 용량이 작습니다.
네.
그래서 십이 볼트인데 육십 암페어예요.
아.
어?
그러니까 그렇죠.
보통은 팔십 넘어가지 않나요?
뭐 백도 있고 뭐 백십도 있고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어, 미리 그냥 아예 새 차 나올 때 용량을 사실은 사이즈는 같아도 용량 큰 배터리 바꿀 수 있거든요.
네.
그렇게 바꾸시던지 아니면은 다음 모델 체인지 때는 용량이 좀 큰 배터리로 넣는 게, 왜냐하면 방전이 될 수도 있고 좀 그렇기 때문에, 예, 그런 걸 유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네. 음. 네. 네. 네.
자, 뿅 하고 또 이 열 시트에 유현 씨가 이동을 했습니다.
뿅! <laughs> 네.
아, 왠지 표정이 좋으신데요?
그쵸.
예.
느껴지나요? <laughs> 네, 아, 지금 완전 편해요. 어, 편하고, 아, 저는 이 색감이, 오, 이거 선택하는 건가요?
아, 예. 음, 예, 예, 예. 새들 브라운이라고.
아, 아, 상당히 잘 어울려요.
<laughs>
조화롭고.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리고 일단은 딱 앉았을 때 편안하고, 아, 그리고 딱 느껴지는 게 일단은 저는 여자여서 그런지 막 수납 공간이 많이 보여요.
음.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런 부분들을 디테일한 게 참 많이 보이는데 여기도 보면은 이런 거 뭐 스마트폰 넣거나 뭐 머리끈 넣거나 이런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러게. 여기, 예.
그다음에 요 앞에 있는 요 그물망.
음, 그러니까.
저는 <laughs>
보통 요거 하나 있거나 요거 하나 있거나 그런데 이런 거 있으면 뭐 새잖아요.
그쵸. 네.
이거 있으면 약간 깝깝해 보이고.
이런 거는 참 기아차가 잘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우리가 이전에 그 아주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T의 투 떼떼를 봤는데 그때 이 그물 메쉬 이거 하나 있었거든요.
예. <laughs> 추 땡땡. <laughs>
아, 거의 일억 가까운 차에 좀 아쉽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 뒤에다가 딱 가죽 하나 덧댔는데도 뭔가 느낌이 확 달라지는 듯한, 예, 이런 디자인 참 좋고요.
네네네네. 음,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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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또 저는 이 열에서 가장 좋은 걸 꼽으라고 한다면 이 독립 시트인 것 같아요.
음, 음.
예, 일단은 딱 캡틴 시트라고 하죠. 독립이 되어 있어서 뭔가 나 혼자서만의 여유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은, 네, 이게 참 영화관에 앉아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저는 일단 유현 씨가 그 편한 표정을 지은 게 이 착좌감이라고 보는데, 이 세단하고 가장 큰 차이점이 등받이 조절이 되게 조절 범위가 넓다는 거예요.
네. 음. 네. 어, 이렇게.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얘기해서 일억 가까운 차 투 땡땡하고 <laughs> 다른 거는 여기를 보시면, 자, 이렇게 보면, 예, 이게 되게 부드러워요.
어, 어. 네. 아, 아, 시청자분들 저 무거운 거 아니었어요.
제가,
이 차가 그죠?
제가, 예, 제가 이렇게 당겼는데 안 움직였잖아요, 그 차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차는 이렇게 해놓고 이거를 이렇게 여기까지, 아, 너무 세게 했나?
어. 네. 어. <laughs> 네.
예, 여기까지 하고 삼 열에 넘어갈 때는요, 요 버튼, 요 버튼을 딱 누르면 자동으로 앞으로 가면서 이렇게 제껴집니다.
어, 남자다우신데요? <laughs> 네. 음. 아, 오, 그런 것도 좋네요.
예. 유현 씨가 미리 한번 삼 열을 앉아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아, 저는 깜짝 놀랐어요.
예.
<laughs> 그 저는 삼 열의 공포가 있는데, 그 또 그 렉탱 때 <laughs> 그때 아주 고개도 못 들었잖아요.
음, 렉 땡땡? <laughs>
완전 꾸겨 넣었었는데 이거는 고개도 들 수 있고요. 여기서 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그러게요. 예.
옆에 이렇게 잘 수도 있을 것 같고, 어우, 아주 좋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제 독립 시트인데 오인승 시트를 이제 선택을 하면 이게 완전히 그냥 쫙 그냥 펼쳐져서 이것도 사실은 평평하게 되지만 오 인승 시트를 완전히 눕히고 하면은 진짜 차박하기 너무 좋은 공간이 나와요.
음. 네. 음. 음. 맞아요.
예.
아.
이 길이도 재셨다 그러던데?
네, 이, 삼 열을 다 폴딩을 했을 때 백팔십삼 정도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아하.
센티미터.
예, 예.
백팔십삼 센티미터 정도면 제 생각에는 웬만한 사람들 거의 다 뭐 누워가지고 차박할 수 있지 않을까, 캠핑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렇죠, 그렇죠. 음. 아, 너무 이게 살펴볼 게 많아가지고 운전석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맞아요. 자, 이제 제가 운전석에 왔는데요.
네.
어, 전 딱 들어오자마자 친숙함이 느껴집니다.
아, 그래요?
예, 왜 그럴까 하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음, 본 적이 있어요.
음. 마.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
야, 데스티니네. <laughs> 예.
<laughs> 아니, 진짜 가장 비슷하다고 느끼는 거는 이 계기판하고 디스플레이가 연결된 부분이 그렇고요.
맞아요. 예, 예.
또 이 하이글로시도, 예, 뭔가 느낌이며,
예, 그것도 그렇고, 다이얼식 이 기어 버튼도, 기어도 그렇고, 예.
어, 맞아요. 어, 어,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가 딱 생각이 나네요.
음, 맞아요. 이 디스플레이는 요즘 현대기아가 이제 많이 채용을 하고 있는데, 저는 되게 칭찬하고 싶은 게, 약간 그 처음에 이제 그 업계에서 벤츠가 좀 앞서가면서 그 유행을 시켰는데, 그거는 이게 이 디스플레이랑 저쪽이랑 쭉 연결이 돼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커버도 없고, 뭐 거의 없다시피 하고 아예 없거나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는 반사가 좀 됩니다.
음. 음.
예, 운전하면서 그 계기판에서 반사되면 되게 헷갈리죠.
음.
그래서 이거는 들어가 있으니까 반사가 될 우려가 적고, 예, 벤츠 같은 경우는 반사됨을 막기 위해서 이제 조명 강도를 좀 세게 했어요.
음, 그쵸. 어. 음. 그렇네. 어.
그러다 보니까는 좀 눈이 아프다는 분들이 있어요.
아.
예, 또렷하긴 한데 좀 눈이 아프다.
아. 음. 네.
벤츠에 비해서는 이게 좀 흐려 보이긴 해도 사실은 흐려도 저렇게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반사가 적게 되니까는 훨씬 시인성은 괜찮다.
음. 음.
저는 그렇게 평가합니다.
음, 어, 그렇네요, 진짜.
예. 음.
그리고 아까 계기판 얘기하셔가지고 저는 이 스티어링 휠을 자세히 보게 됐는데, 아, 그, 보면 볼수록 볼매볼보.
야, 요것도 어디서, 야, 야. 하하하하하, 예. 볼보 따라한 것 같아.
그러니까요. 근데 이 투톤으로 만든 게 참 매력적이네요.
아, 예. 저는 개인적으로는 고급스러움을 높인다고 이렇게 우드를 넣는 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디자인적으로 좋아요. 음,
근데 이렇게 투톤으로 가죽을 넣으면 뭔가 이거랑 좀 조화도 있고 색달라 보이고 감촉도 좋고, 약간 그리고 우드 핸들은 할아버지 거 같잖아요.
음, 음, 맞아요. 예. 음, 감촉도 좋고, 맞아. 음, 음.
예.
제가 우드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저 같은 젊은 사람은 그런 거 싫어하잖아요.
<laughs> 네.
예.
음.
<laughs>
그리고 딱 눈에 띄는 거는 이 송풍구.
아, 특이합니다.
아, 제 스타일입니다.
예.
지금 상하로 지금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dual air vent 아주 마음에 들고, 어떻게 보면은 그 비행기 조종사가 된 듯한 느낌도 들 것 같아요.
위아래로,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어, 그런데 아쉬운 거는 요게 지금 안 닫힌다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범위가 좌우밖에 없어요. 보세요. 위아래 안 되잖아요. 닫을 수도 없고.
음, 무릎 시렵겠다.
그러니까 예, 에어컨을 조금 이제 좀 시원하게 하고 싶은데 이거를 이런 이렇게 돌릴 수가 없으면 무릎이 시리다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데 제가 하나 희소식을 알려드리면 이 저기 뭐야 이 에어컨 우리 보면 집에 있는 에어컨 보면 그 모모전자의 무풍 에어컨 있잖아요.
네. 네. 음. 음. 네. 음. 네, 네, 네.
그런 기술을 이제 현대기아차에서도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보면 일반적인 에어컨은 자동차 에어컨은 뭐 열거나 닫거나 그건데, 그 기술을 딱 이제 적용을 하면, 이걸 하면 어, 딱 닫아놨는데 그 에어홀로 싹 막 이렇게 찬바람이 막 오는 듯 마는 듯.
오. 음. 네. 응.
예, 예.
아. 와, 그리고 소음도 진짜 적겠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서서히 아주 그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이제 앞으로 차, 차근차근 이렇게 적용이 된다 그러니까 뭐 그거 기대해 봐도 될 것 같아요.
아. 음. 네. 네.
근데 요런 디자인은 어떠세요?
그 얘기할까 말까 했는데. <laughs> 이게 저는 아, 예, 색깔도 그렇고 물고기 <laughs> 맞아요.
약간 색깔도 그렇고 바다에서 온 것 같은. 예.
아, 좀 안 맞아요. 이것만 좀 따로 노는 듯한 엉뚱한 느낌?
어, 어, 예, 네, 네, 맞습니다.
어, 왜 여기에 들어갔을까? 음.
그것도 너무 생동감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왜 그 지갑 보면 악어 가죽 그대로 쓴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요. 만지고 싶게. 아, <laughs> 네.
이게 이거 <laughs> 이것도 그냥 껍질 벗겨가지고 딱 넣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약간 호불호가 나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 차가 또 에스유브이의 강자가 아니겠습니까?
음,
이 에스유브이의 그 느낌은 또 주행을 할 때 제대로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번 달려보면 안 될까요?
예, 네, 바로 달려보시죠.
달려볼까요?
아이씨, <laughs> 이거 샀다고 딱 그러려고 그러니까.
<laughs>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자기, 자기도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맞아요. 저희 맞추지도 않았는데 딱 블루 블루 이렇게 또.
네네네. 예.